계주님은 나보고 황인범을 뽑아달래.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laughs> 볼게요. 머리 <laughs> 참가, 발, 머리, 가슴, 머리. 팔포 일단 먹을까? 팔포 일단 먼저 먹을까? 가슴. 가슴이 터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얘는 배밖에 없어. 얘가 가슴이 어딨어. 산타는 배만 나왔지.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안 되겠어. 기도를 한번 하고 갈게요. 아멘. 3,000장 남으면 12% 말고 알았어. 자. 어? 어? 가라고? 헉! 와! 와, 여러분들 최고. 이제 잘 가자. 그래, 이제 가기 시작했어. 어! 어! 팔포 먹어? 팔포 먼저 먹자. 오늘 리뷰 가는 거야. 리뷰 가보자. 리뷰 가는 거야. 황인범, <laughs> 황인범. 최강 한국 단일 황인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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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인범. 갈게요, 여러분. 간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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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놀린 사람 다 나와. 빵! 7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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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너 너무 괜찮게 나왔잖아. 너무 괜찮잖아. 와! 아, 너 목도 갔어 지금. 천장 될 때까지.
누나 thank you 믿고 있었다고 히읗 히읗.
아! 가장 높게 떴다고? 네, CAM 나온 클루세브스키고요. 오버롤 132, 뭐 이건 다 뭐 주발 왼쪽이고 스나이퍼 숲.
페이스 229, 슈팅 223, 227, 28, 184, 220.
RW예요? RW에? 감아차기랑 시야가 엄청 좋네. RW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 그냥 높고 라크. 예감이랑 화려한 개인기.
체감은 확실히 부드럽다. 밑에 있는 거 아니야? 라크 약간 시원시원하고요. 지금 바꿔서 해보지 뭐. 올라와서 할 수 있는지. 오! 셉셉이 뭔가 부드럽다? 슛도 그러고 움직임도 그러고 뭔가 부드럽다 되게? 우아한 느낌인 것 같아. 터치가 부드러워. 그게 느껴져. 부드러운 터치야. 그지? 감아차기 깔끔해요. 그러니까 막 잡동작이 없어. 그렇네. 약간 얘는 윙어가 더 잘 맞네. 윙이 더 잘 맞는 것 같아. 아니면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 왜 4-2, 4-2에서 그 오른쪽 공미로 써도 될 것 같아요. 현장감 100%입니다, 여러분. 현장감까지 선물하는, 네, 저기 메타물고기. 아, 아깝습니다. 근데 셉셉이 몸놀림이 진짜 민첩해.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지, 나도. 그쵸, 여러분? 나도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기능이 있고 3골 이상 저거 하면 나가게 되고 그런 걸 다 알아가는 거지. 아, 나 해곰 1모에서 만났을 때는 비겼었는데 여기서 지고 있어. 달려! 크로스는 방금 괜찮았는데, 그쵸? 실력이 고만고만한 사람의 실력이 <laughs> 선수발로 게임하는 사람의 어떤 그런 느낌? 너 몇 살일 것 같냐고요? 너 11살. <laughs> 너 11살 같아. 뻥이야.
아, 나 크로스 어디다 줘 지금? 나 또. 오, 방금 셉셉이 나이스. 그럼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 제가 뭐라도 해볼게요. <laughs> 뭐라도 해볼게요. 아니, 셉셉이가 근데 막 달리는 게 빠른 스타일은 아니야. 오, 셉셉이 재밌다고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셉셉이를 한번 써봤는데 보신 분들은 다 지금 느끼셨겠지만 셉셉이가 되게 좋아요. 근데 지금 계주님이 424를 쓰고 계시는데 저는 424 원래 우중미에 썼다가 윙으로 썼는데 윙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좋았냐면은 일단 감아차기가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깔끔하고 그리고 위치 선정이 되게 좋았어요. 위치 선정이 되게 좋아서 연계에 되게 좋은 느낌이었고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되게 좋았다. 근데 생각보다 약간 빠르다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영진인데 하긴 이 정도면 빠른 거긴 해. 영진치고 이 정도면은 여러분 대박이긴 하네요. 그쵸? 이걸 진화를 더 달면 지금 셉셉이 정도 쓰시는 분들이면은 사실은 131 최소 3진까지는 만들어 쓰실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엄청 빠르겠다. 지금도 빨라요. 그리고 되게 체감이 부드러워. 근데 이 정도의 신장, 이 정도의 피지컬을 가지고 이렇게 부드러운 선수 쓰기는 사실 힘드실 거예요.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예전에 그 어떤 단일 특징 같은 거에 놀렸지만은 좋은 윙이 없어요. 윙이 없는데 이 선수를 가지고 윙이나 또는 저는 정말 추천드리는 거는 4-2-2에서 오른쪽 공미로 쓰시는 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비 가담도 되게 잘해주고요. 아쉬운 거는 플립플립 안 되는 거 말고는 없는데 라크도 되게 좋았어. 이렇게 오늘 팩깡이 대박이 나가지고 클루셉을 한번 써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팩깡 빠칭코 다 대박 나시고 빠칭코 대박 나고 싶으시면은 제 영상 한 번씩 보셔서 이제 기운 받아가시고 아셨죠? 감사합니다. 오늘 맡겨준 우승이 고마워요.